그러면 광주의 학력이 저하됐다. 아, 실력 광주 옛날이요 라고 말한다면 이 실력 광주에 대한 자괴감, 우리가 좀 제대로 처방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시죠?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을까? 저는 크게 자, 네 가지 점에서 그 문제점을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는 내 성적이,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특히 아까 제가 기초학력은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거의 형성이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 초등학교 삼 학년까지 사이에서 이 기초학력이 우리 아이가 미달인지 기초학력을 따라가고 있는지 이걸 알 수 있는 방법이 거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평가를 안 하기 때문에 학력 수준에 대한 진단평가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진단 자체가 병이 있어도 그 병에 대한 진단을 할 수 있는 체제가 갖추어져 있지를 않다라고 하는 것에 문제가 심각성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립과 교육청 간의 갈등이죠. 그래서 사립에 대한 제한, 제재 조치, 이러한 문제점들. 물론 사립의 경우에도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관점은 공립이든 사립이든 우리 학생들의 관점에서 문제를 보아야 된다라고 하는 점에 비추어 본다면 사립에 대한 제한, 제재, 갈등, 이것이 누적돼 가고 있는 것도 우리 학력저하의 또 하나의 자, 원인으로 지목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제가 많이 듣는 얘기는 자유학년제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물론 자유학기제가 실시됐던 것은 이천십오 년 박근혜 정부에서 시작이 됐어요. 그리고 이천십칠 년부터 자유학년제로 그것이 일 년 동안 확장이 됐죠. 근데 이 자유학년제 동안에는 수행평가는 있지만 절대적인 평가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학년제가 특히 이제 중학교 들어가면 학년이 바뀌면서 일 학년 때 자유학년제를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일 년 동안에 다양한 체험을 하고 아이들의 적성을 찾아준다라는 취지였지만 실제로 중학교 들어가자마자 일 년 동안 우리 학생들에게 공부하는 습관, 여러분들 공부하는 거 보면 일종의 습관이라고 하는 것 우리가 뭐 기억하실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것들이 자, 놓쳐지고 있는 거 아니겠느냐라는 생각. 특히 우리가 이 자유학년제의 그, 예, 모델로 삼았던 예, 아일랜드의 경우에는 열다섯 살 때 아이들의 성장 과정에 비추어 볼 때 자기에 대한 정체성이 형성이 되고 자기 진로에 대해서 의식하게 되는 나이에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주장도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교육부하고 그 회의를 하면서 느끼는 것은 교육부도 이 자유학년제 문제점을 그 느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일랜드식 전환학기제와 마찬가지로 중삼 어, 이 학기 때로 어, 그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는 걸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유학년제를 어떻게 움직일 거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문제는 혁신학교입니다. 혁신학교가 많은 분들의 지지도 받고 있는 것도 저는 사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초등학교에서는 혁신학교에서 어, 어떤 그 수평적인 구조 속에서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도록 장려하는 것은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그러나 많은 혁신학교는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우리 광주의 경우 네 곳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혁신학교에 대한 자, 어, 많은 기피 현상도 학년이 올라갈수록 커지고 있다. 특히 제가 듣는 얘기는 혁신학교가 아닌 비혁신학교, 일반 학교의 경우에 혁신학교는 지원액이 높은데 왜 우리 일반 학교는 지원을 안 해주느냐라고 하는 갈등 요인이 내재되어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혁신학교가 제대로 돌아간다면 많은 학교들이 혁신학교로 옮기고자 해야 되고 또 혁신학교로 지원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 혁신학교에 대한 지원 자체도 극히 제한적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도 저희가 관심 있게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고교 배정이라는 이 시스템, 그래서 어, 공급자의 편에 따라서 제공되는 이, 이, 그 고교 배정 방식, 수요자의 요구에 과연 맞는 것이냐. 어, 사실은 제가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의 경험에 따르면 예, 예전에 그 유치원 여러분들 응모를 할 때 어땠냐면 좋은 유치원 가려고요. 한 며칠씩 이불 들고 가서 유치원 앞에 줄 섰던 경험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그런 경험 안 가지고 계십니까? 그래서 어, 유치원 앞에서 이불 들고 정말 사람 사가지고 그 버텼어요. 그래서 선착순으로 뭐 좋은 유치원 들어가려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싹 없어졌어요. 왜? 지금 처음 학교로란 플랫폼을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 운영을 해요. 그래서 그 플랫폼에서 모든 유치원에 대한 자료를 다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학부모가 거기에 접속을 해서 유치원의 자, 모든 내용을 확인하고 본인이 일, 이, 삼 세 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이를 선택하면 알고리즘에 의해서 어, 그 선택 범위 내에서 대체로 유치원을 배정을 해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한 것이 요즘의 시대적인 추세죠. 그런데 여전히 우리는 예, 고교 배정을 놓고서도 많은 불만이 야기가 됩니다. 특히 이 그 고교라고 하는 것이 광산 같으면 인구는 급격히 늘어나는데 학교가 적어요. 그래서 갈 수 있는 학교가 적어서 또 멀리 그 구간 경계를 넘어서 가야 되는 것이고, 또 아시다시피 고교 갈 때 많은 학부모님들께서는 사립고등학교를 또 보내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이런 그, 어, 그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고교 배정과 관련해서도 얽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에 몇 가지 처방은 써보았습니다. 그러나 이 처방은 오늘 여러분들 토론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논의해 주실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것이 정답은 어, 아닙니다. 다만 제가 그 의제를 위해서 제안하는 것이고요. 제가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찌됐든 기초학력 미달은 없어야 된다. 이건 인권도시 광주의 취지에도 맞지 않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에도 놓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는 슬로건 속에서도 우리가 결단코 기초학력 미달은 그대로 두고 넘어갈 수가 저는 없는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초학력법에 대한 제정을 통해서라도 기초학력은 반드시 우리가 극복하고 넘어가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또 두 번째는 어찌됐든 객관적인 평가 방법이 있어야 된다. 물론 일제고사의 부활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최근에 저희 원을 중심으로 해서 검토했던 이 평가 방법 중에 한 가지는 씨비티입니다. 그래서 Computer Based Test라고 해서 본인이 자율적으로 컴퓨터 앞에서 일 인씩 자기 진단을 하도록 하는 시스템을 도입하자라는 것이 물밑에서 의견 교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자기 진단을 자기 위치를 알 수 있도록 남하고 비교가 아니라 내가 성장하는가. 특히 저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 우리 학생들의 데이터가 사실은 나이스에도 저장되어 있고 또 우리 원격 수업 그 빅데이터 저장에도 클라우드 시스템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활용한다면 그 데이터의 분석을 통해서 우리 아이들의 수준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강점과 약점을 개별적으로 저는 분석해 줄 수 있다. 그래서 부족한 점 채우고 또 강점은 더 자, 진, 진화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그래서 맞춤형 예, 개인별 학습 체제를 우리 미래교육에서는 추진해 나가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객관적인 어, 그 진단 시스템이 어떤 형식이든 필요하다라고 하는 점을 우리가 좀 봐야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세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학교 자치가 강화가 돼야 됩니다. 지금처럼 학교장의 권한이 축소되고 학교장이 규율에 얽매여서 어떤 조치도 할 수 없다라고 한다면 아마 어, 정말 학교 자치라고 하는 것, 아까 우리 그 오재일 교수님께서 어, 교실 자치라는 말씀까지 주셨어요. 선생님에게 저희 이제 선생님들이 가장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저도 이십 년 동안 현장에서 선생을 했기 때문에 교단에서는 내 권한이야 라고 하는 거죠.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우리 학생들하고 소통하면서 마음대로 가르칠 수 있는 그 권한을 가장 저희가 사실은 사랑하기도 하고 제일 믿거라 하는 건데요. 그런 그 학교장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교육에 대한 기본적인 철학이 있고 또 우리 아이들 가르치고 싶은 여러 가지 열망이 있어요. 그 열망을 충분히 우리가 발휘할 수 있도록 자율권을 주는 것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교육감이라는 자리는 가리키는 자리가 아니에요. 가리키는 것은 선생님들이 잘 가리키시도록 하는 것이고, 다만 교육감은 그 선생님들이 정말 열심히 또 열정을 다해서 혼신의 힘으로 가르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행정적인 시스템을 갖춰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정말 학교는 키워주되 행정은 줄여주는 것, 간섭은 줄여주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 광주에게 검토해봐야 될 하나의 과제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까 고교 배정 방식 여러 가지 아쉬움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실제 그 고교 배정이 결단코 편한 일은 그 아닙니다. 뭐 거리를 지아이에스를 이용해서 거리 분석을 한다 해도 많은 학생들은 또 이제 통학 지금 그 어, 해야 되는 구조 속에서 어, 뭐 지금 그 교통비 지급도 일부 하고 있다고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좋은 것은 결국은 수요자가 원하는 방식, 이 수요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고교를 배정해주는 원칙을 우리가 이제는 검토할 때가 됐다. 이건 역시 데이터와 알고리즘을 통해서 저는 어, 해볼 수 있는 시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가 받는 교육, 여러분들 얼마쯤 하시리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고등학생 일 인당 지금 얼마 정도 공교육비가 들어갑니까? 천만 원 들어간다 그랬어요. 우리 저기 송민아 수석교사님, 고등학교 일 인당 공교육비 얼마 들어가요?
작게 들어갑니다요.
유치원이 좀 크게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총체적으로.
네. 네. 제가 아는 바로는 우리 고등학교는 어, 이천이십 년 자료로 만 육천 달러가 넘습니다. 그러면 거의 우리 하나로 따졌을 때 일 년에 이천만 원 가까운 자, 일 인당 공교육비가 투입되고 있다라고 봐지는 거죠. 물론 초등학교는 낮습니다. 초등학교는 만 이천 불 정도고요. 중학교는 한 만 사천 불 이렇게 차등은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오 년에 에, 국회에 있을 때 그 조사를 해봤어요. 그때는 그 이천십오 년 정도에는 어, 고등학교가 오백오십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사이 이렇게 늘어난 것은 말하자면 예산 구조의 문제가 있습니다. 왜? 지금 교육 예산은 교부금은 전체 내국세의 이십 점 칠구 퍼센트로 법정에 딱 정해져 있어요. 근데 내국세가 대폭 늘었어요. 그런데 반대로 학령 인구는 줄었습니다. 그래서 일 인당 공교육비가 그렇게 대폭 지금 상승을 한 겁니다. 제가 여기 계신 분들께 여러분 아드님, 여러분 따님 국가에서 일 년이면 이천만 원 정도 교육비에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말 드리면 믿으실 거예요? 그 말에 우리 애가 지금 이천만 원 지원받고 있다고 아마 대부분 놀라실 겁니다. 그럴 만큼 우리가 자, 상당히 공교육비 구조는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이야기를 장황하게 드리냐면 그 들어가는 돈만큼 가성비 높은 교육의 품질을 끌어올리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교육의 품질을 대폭적으로 올리는 방법을 우리가 찾아내야 된다라고 하는 과제를 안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